안녕하세요. 신성한 오브가 결국 100카오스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부의 올플레임을 이용해서 카오스 오브를 한번 파밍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아틀라스 패시브입니다. 금고노드와 성소노드를 이용해서 몹팩을 최대한 늘리도록 만들어 놓고 남은 패시브 포인트는 자율적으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스트는 8모드 16tier 지도랑 17tier 지도에서 각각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사용하는 건 부의 올플레임 하나랑 매복갑충석 2개, 그리고 비밀 공간의 매복갑충석, 공세의 갑충석을 이용하고 지도장치는 매복을 이용해서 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돌아보죠. 자, 이렇게 돌아봤는데 일단은 각각 한 바퀴당 재료비 같은 경우에는 총 3divine 66카오스 정도가 들어갑니다. 부의 올플레임이 한 개에 3divine 정도 하고요. 나머지 각각의 갑충석들을 해가지고 66카오스 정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돌았을 때 일단 8모드 16tier 지도를 돌았을 때는 한 바퀴에 한 12분 정도가 걸렸고요. 카오스는 총 604개, 604카오스를 먹었고 Exalted Orb는 19개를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재료비를 제외한 순수익은 352카오스가 나왔고요. 17tier 지도에서 했을 때는 13분 정도가 걸렸어요. 카오스는 720개, Exalted Orb는 16개에서 순수익은 총 450카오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파밍을 하는 데에서는 이제 16tier에서 하든 17tier에서 하든 크게 상관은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든 모든 파밍은 17tier 지도에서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은 더 잘 나오겠죠. 부수적으로 떨어지는 건 지금 제외한 상태다 보니까 부수적인 것까지 다 포함을 해보면은 당연히 17tier가 좀 더 수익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걸 또 이제 시간당으로 굳이 따져보면은 한 4바퀴 정도 돌 수 있다고 했을 때 계산해보면은 그래도 어디에서 돌든 10divine 이상의 수익은 나오긴 하겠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수익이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돌아봤는데 이제 전반적으로 장단점을 좀 해보면은 일단 17tier 지도 파밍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나 아니면 17tier를 도시는 분들은 카오스, 이제 reroll할 때 카오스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걸 두둑하게 얻을 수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거를 주로 파밍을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피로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하던 파밍이 좀 지겨울 때 그냥 심심할 때 한번 환기성으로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카오스가 워낙 많이 떨어지고 이게 뭉쳐서 떨어지지가 않고 하나하나씩 떨어지다 보니까 카오스 하나하나 줍다가 손목이 부셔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Divine Orb가 많이 싸진 기념해서 한 번씩 돌아봤고요. 한번 심심하실 때 한 번씩 혹은 파밍하다가 한번 부의 올플레임을 먹게 되면은 한 번씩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여기까지 끝!